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사 년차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종종 일어나는 가스라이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가스라이팅은 간단히 말하면 상대방을 조롱하거나 비하하며 권력을 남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대개 상사와 부하 사이에서 일어나며 부하들은 망신스러운 상황에 처해지게 됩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회사는 좋은 회사이고 훌륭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들의 좋은 점을 보면서 즐겁게 다니고 있지만 어디에나 이런 사람들은 있듯이 하급자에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은 실존하는 가스라이터들이 자주 쓰는 말을 소개하고 저년차 직장인 분들이 이런 사람들을 빨리 알아차리고 거리 둘 수 있게 하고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 가스라이터들에게도 자신의 조직에서의 악영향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이신 분들 중에 실제로 본인이 이런 말을 사람들에게 한 적이 있다면 이 말을 들은 사람들에게 사과의 한마디라도 하시고 행동도 고치셔서 한국의 기업 문화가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왜 자꾸 책임지려고 하지?
왜 자꾸 책임지려고 하지? 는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 중 하나입니다. 이 말은 상대방은 책임질 능력도 없는 무능한 존재이며 자신이 있어줘야 비로소 책임을 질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말을 내포합니다. 또한 상대방은 존재만으로도 나에게 부담이 되며 책임을 지거나 스스로 판단할 능력이 없음을 강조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순수한 저년차분들이 듣기에 이 말을 한 사람의 의도를 좋게 해석해주면
아, 저 사람이 나 대신 책임져 주려나 보다.
라는 의도로 말한 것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후배가 자신의 밑에 깔려서 정보 및 판단력과는 격리된 채 무능한 모습으로 남아있어 주기를 바라는 의도에서 말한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너는 이 일을 못할 것 같은데 내가 다 해줘야 되나?
너는 이 일을 못할 것 같은데 내가 다 해줘야 되나? 이 말은 후배나 부하 직원이 자신을 스스로 무능력하다고 믿게 만들고 그들을 감정적으로 흔들어서 자신의 권한과 지위를 더욱 강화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러한 가스라이팅은 상사의 권력을 남용하는 행동으로서 부하 직원에게 큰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안겨줍니다. 이 말도 처음 들었을 때는 업무 자체를 걱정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 그리고 마치 뭔가를 해결해 줄 것 같은 유능한 인상을 줄 수 있어서 이 말을 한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 오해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이 말은 자신이 잘났음을 표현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이 말을 듣는 상대방은 무능한 존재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세 번째,
왜 네 마음대로 생각하지?
아니 사람이니까 생각을 하는 거고 모든 사람은 자기 생긴 대로 생각하기 마련인 건데 굳이 이런 말을 사람한테 한다는 건 듣는 사람이 사람이 아니라는? 상대방의 의견이나 생각을 무시하고 통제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 말을 들은 상대방은 가스라이팅하는 사람의 생각이나 의견에 전적으로 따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말이 옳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대할 때는 앞에서 무조건 맞장구를 쳐주고 인정을 해줘야 합니다. 아, 땡땡님 말씀이 맞습니다. 아, 땡땡님 말씀이 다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그리고 그들의 경험은 전부 다 옳고 그들이 경험한 세계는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옆에서 인정을 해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업무적으로 최대한 그들과 얽히지 않는 방향으로 지내야 하며 이런 사람들의 타겟에서 벗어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당신의 평판을 망가뜨리려고 뒤에서 약을 칠 텐데 다른 사람들도 그 말을 듣고 당신에게 일시적으로 오해를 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남의 인생에 크게 관심이 없으니까 당신의 멘탈만 굳건하게 유지하면 큰 문제가 생기지 않고 당신도 다시 유능하게 일어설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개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